지금 현재 4명씩 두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공격적인 면에서 좀 많이 치우쳐서 경기가 진행이 될 것 같고, 전반전 5분 동안에 골을 실점을 하냐 안 하냐, 득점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 가지고 승패가 많이 좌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음성군이 공격합니다. 중앙에서 오른쪽으로 다시 한번 길게 차는 진천군입니다.
미드필더 자원이 얼마나 좋으냐에 따라 가지고 경기를 전개를 할 수 있는 부분도 많고, 또 미드필더에 있는 자원들이 체력적인 부분에서 많이 커버가 돼서 좋다 보면은 수비에도 많은 책임을 질 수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죠.
자, 지금 14번의 장보름 선수가 <laughs> 잠깐 <laughs> 넘어졌거든요.
네.
이게 바로 천연잔디에서 적응을 빨리 해야 된다는 얘기인가요?
맞습니다. 인조잔디에서는 이런 일이 없을 텐데 지금 현재 이제 천연잔디 적응이 조금 안 되다 보니까 넘어지고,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앞으로 쭉 나갔을 텐데 지금 현재는 이제 옆으로 공이 자기 편한테 전달이 안 되는 거가, 이걸 보면은 적응하기가 조금 지금 현재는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음성의 공격입니다. 1대1, 1대1 슛! 와, 초반 2분 전입니다. 2분에 골이 나왔어요.
지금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전반 시작하고 5분, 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보면 15번과 18번 수비 라인에서의 실수예요.
맞습니다. 지금 실수가 없어야 되는데 현재 이제 실수로 인해 가지고 지금 30번 선수 같은 경우에 김대철 선수인가요?
김대철 선수.
예, 좀 뭐 선수 출신이다 보니까 또 그만큼 역할을 해줘서 음성군이 일단 조금 유리하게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1번의 김민호 선수는 선수 출신이 아니지만은 1라운드에서 이제 골을 득점도 했고, 그래서 이제 주의 깊게 봐야 될 선수들이고,
자, 지금도 왼발.
예.
그러면 김기영 선수 같은 경우는 왼발을 주로 좀 사용하나요?
주로 왼쪽에서 경기를 하시는 거 보고 또 왼발이 주발인 거 마치 주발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경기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좀 더 좋은 경기력을 가지고 경기에 임할 것 같습니다.
괜히 엘리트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충분하게. 자, 다시 한번. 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살짝! 와, 그 앞에 스로우를 잘 했고요. 한 명의 선수가 여기서 잘 했죠? 17번 선수. 이 발이 안 맞았어요.
하게 되면 바로 득점과 연결이 되니까 일단 수비 진영에서는 볼을 멀리 우리 편한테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제일 좋겠죠.
자, 지금 보면은 음성군의 11번 선수가 확실히 좀 많이 보입니다.
네, 11번 선수 김기영 선수가 지금 음성군의
김기영 선수가. 자, 이번에는 진천인데요. 앞으로 찔러줬고요. 길게 찹니다.
하는 것보다 골키퍼 쪽으로 연결을 해서 볼을 좀 여유를 가지고 잡아섰으면 조금 더 나았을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갑니다. 11번 선수 확실하게 오른쪽을 많이 보고요. 1대1입니다.
자, 옆에 한 명의 선수가 있었거든요. 아, 지금 다시 한번 볼까요? 11번 선수인데 20번 선수가 좀 밀었다는 얘기죠.
아, 20번 선수한테 걸렸거든요. 네네네.
자, 김기영 선수의 PK고요. 역시 왼발을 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세컨 볼을 위해서 18번, 20번, 21번이 아, 참 여유가 있네요.
선수가 페널티킥을 차는데 저렇게 여유 있게 찰 수 있는 선수가 몇 명이나 될지 진짜 여유 있게 차네요.
<laughs> 차기 전에 한 템포 쉰다라는 게 축구나 월드컵에서는 좀 많이 볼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그렇죠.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좀 많이 체력적인 부분에서 조금 힘들어지는 그런 시점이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음성의 공격. 자, 중원에서 10번 선수가 자, 잔디밭에 천연잔디가 중요한 것은 태클할 때는 좀 쉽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경우의 수가 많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선수들도 좀 체력 다치지 않고 편안하게 좋은 구장에서 함께 많은 경기를 좀 치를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천연잔디가 참 관리, 지금 현재 보은 같은 경우는 피치 상태가 엄청 좋거든요.
관리가 어렵죠.
이 정도
자, 다시 한번 음성 11번.
좋은 그런 여건을 갖추고 있어요.
자, 중간에 찔러줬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입니다. 자, 지금 골키퍼가 큰 실수를 할 뻔했습니다.
네, 골키퍼가 실수를 했는데 다행히 상대팀한테로 볼이 안 넘어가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것도 득점과 연결이 바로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지금 현재 잘 보이지가 않고 있어요. 그 선수들 주축으로 경기가 진행이 돼서
자, 이번에는 진천이고요. 자, 1대3, 1대3. 아, 한 명의 선수를 세 명이 에워싸네요.
체력이 많이 지금 안 좋은 상태가 아닐까.
지금 전반전 지금 13분 정도가 지나고 있는데 확실히 좀 발이 다시 한번 음성의 11번 선수입니다. 김기영 선수. 아, 발재간 좋고요. 자, 오른쪽으로 크로스 슈팅! 와, 완전한 세트피스예요.
네, 맞습니다. 정확한 센터링과 정확한 헤딩. 이거는 뭐,
아, 잘 올렸고요. 자, 오늘 진짜로 많이 보이는 선수가 11번 김기영 선수입니다. 30번의 김대철 선수.
33 김대철 선수?
벌써 두 골째예요.
김대철. 네, 골을 실점을 했습니다. 세 골을 실점을 했지만은 지금 이제 전반전이거든요. 세 골 정도는 진천군도 조금 분발을 하신다라면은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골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조금만 더 여유 있게, 그리고 지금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해줘야 되는데 선수들이 지금 안 보이고 있어요. 그 선수들이 좀 해준다 그러면은 진천도 조금 득점력이라는 거 이런 거가 좀 발휘가 된다 그러면은 충분히 경기에 따라갈 수도 있고.
다시 한번 김기영.
오!
골입니다.
자, 저희가 봤을 때는 굉장히 작은 간격이었는데 보기에도 사이각이 있었어요.
이제 골키퍼하고 골포스트하고 간격이 없었었는데 저기에서
지금 보면은 글쎄요, 와, 여기서 저렇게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선수가 있을까요?
여유 있는 음성이 조금 더 경기력이나 모든 면에서 나을 것 같고, 그리고 전방을 볼 수 있는 그런 시야도 음성군한테는 충분히 보이거든요.
자, 김기영 선수. 아, 개인기가요, 굉장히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음성군의 오른쪽, 왼쪽 중앙을 보고요.
그리고
이기영 선수가 오른쪽 왼쪽을요, 종횡무진이네요.
네,
조금은 무겁게, 아무래도 이제 4강전에서, 준결승전에서 워낙 치열하게 싸우고 왔기 때문에 그런 데미지가 좀 있습니다.
진천군이 그 준결승에서 이제 충주를 만나가지고 좀 경기를 좀 어렵게 풀다 보니까 30분에 김대철 선수가 항상 봤거든요.
자, 코너킥 헤딩! 자, 이번에 길게 갔고요. 자, 좀 앞으로 좀 가봐야겠죠?
좀 전진을 해야 되는데 지금도 어렵습니다.
아, 머뭇거려요. 지금 보면은 중원에서 거의 수비라인 쪽으로 좀 빠져 있거든요. 24번 선수가.
지금 미드필더를 보시는 것 같은데 23, 24번 이게 박병건 선수가 좀 득점력이 좀 가동이 돼서 득점이 되면은
박병만 선수. 기세를 가져간 것은 음성군이 첫 골을 굉장히 빨리 넣었어요.
네, 맞습니다. 첫 골 5분을 조심하고 5분 안에 해결을 할 수 있으면 그거 같이 좋은 게 없는데 지금 전술에 딱 맞게 음성군은 5분 안에 한 골을 넣기 때문에 그만큼 여유를 갖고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음성이 10번. 자, 왼쪽에서 슛! 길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발에서 슈팅이 나올지 몰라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더 어렵습니다. 자, 11번 김기영 선수 다시 한번 오른쪽에서 뒤쪽으로 줬고요. 자, 18번 선수가 갑니다.
음성군은 대부분 선출들이 나와서 경기를 하고 있고요. 진천은 선출이 지금 많이 없어서
자, 슛! 자, 드디어 유효 슈팅이 첫 번째가 나왔습니다.
이재범 선수가 득점력이 가동이 돼야지만 진천도 좀 경기력이 풀리는데 이재범 선수가 지금 항상 고립이 돼 있어요. 혼자예요, 항상.
자, 진천의 오! 이번에도 옆그물 맞았는데요.
17번 이기현 선수.
자, 지금 옆그물이었나요?
네, 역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 패스가 좋죠. 오프사이드를 아, 옆그물이 왔습니다.
네. 그리고 선수들의 각자의 개별적인 특징을 잘 알다 보니까는 그만큼 쉽게 경기가 잘.
자, 진천 슛!
자, 이제 진천에서도 슈팅 수가 한두 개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한 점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그냥 4대 0으로 마무리가 되느냐는 분명히 후반전이 다릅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진천이 한 골이라도 득점을 해서 하는 것 같아요.
자, 경기가 끝났습니다. 4대 0으로 전반 마무리하고요. 잠시 후 후반전 함께 하겠습니다. 여기는 보은 종합운동장입니다.
골이 4대 0이라는 스코어가 났는데 지금 이제 전반전 끝나고선에 하프타임 때 감독님들이 어떤 지시를 했겠죠. 음성군은 음성군대로 어떤 지시를 했을 테고.
음성군에서는 지금 전반에 두 선수, 11번의 김기영 선수와 30번의 김대철 선수. 아, 다시 한번 김기영 슛! 자, 이번 뒤쪽으로 갔고요. 저 길게 찹니다. 진천군. 자, 오른쪽에서 뒤쪽을 살짝 보고요. 자, 앞에 <laughs> 11번 간의 싸움입니다, 지금.
네, 11번
<laughs> 두 선수 모두 11번이에요. 자, 중앙으로 17번 선수가 가슴 트래핑, 뒤쪽으로 6번. 어우, 그렇죠. 아, 6번 선수가, 김준성 선수가 좀 약간 좀 주춤했어요. 자, 이번에 음성의 역습입니다. 역습 30번 김대철. 김대철이 앞으로 길게 17번 선수에게 1대1! 다시 한번! 아하! 굉장히 좋은데요?
팀 플레이를 보면은 음성 같은 경우에 선수들이 같이 훈련 엄청 많이 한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아, 팀워크가.
네, 팀워크가 진짜 너무 잘 맞거든요.
자, 이번에는 진천! 자, <laughs> 좋았는데 이상민 선수. 자, 여기서 이제 세트피스 한번 잘 맞춰봐야 돼요. 자, 중앙으로 크로스. 자, 세컨 볼.
24번 선수? 네.
24번 선수. 자, 오른발 슛 골이! 와, 저는 <laughs> 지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주춤했고요. 오른발이 골포스트 구석으로 갑니다.
네, 맞습니다. 24번, 보은의 24번 박병관 선수 역시 팀에서 해결을 해 주실 후반전 시작하면서
음성의 인터셉. 자, 10번 선수가 중앙에서. 자, 30번 김대철 1대1! 이번에는 골키퍼의 선방입니다.
네, 골키퍼가 아주 기가 막히게 앞으로 나오면서 각을 좁혔거든요. 각을 좁히다 보니까
자, 확실히 후반전에는 진천의 공격력이 많이 좀 올라와 있습니다. 중앙으로 크로스 반대편. 자, 그대로 나갑니다.
기회가 분명히 올 겁니다.
박병관 왼쪽에서 코너킥. 뒤에서 있었고요. 슛! 아, 옆그물입니다. 자, 음성이 잡았습니다. 김대철 선수. 자, 왼쪽에서 라인 아웃 아닙니다. 자, 김대철 앞에까지 갑니다. 선수 한 명 있습니다. 뒤로 갔고요. 14번 슛!
자리를 차지해서 왜?
자, 음성 찍어줬고요. 17번!
와! <laughs> 김기현 선수의 골인데요. 아, 저는 오늘 음성군의 마지막 슛도 좋지만 이 전 동작, 자, 여기서 찍어서 패스가 하는 게 너무 환상인데요.
맞습니다. 패스를 해주는 선수도 그렇고 그 패스를 받으려고 공간으로 이동하는 선수도 그렇고.
자, 지금 오늘 경기를 보면 음성군의 팀워크가 확실히 좋습니다.
네, 지금 음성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선수들이
자, 다시 한번 왼쪽에서 크로스 슛! 와, 정말로 김기영 선수와 6번의 김준영 선수 콤비네이션이 너무 좋죠. 다시 한번 볼까요? 김준영 선수가 잘 올렸네요.
이게 팀워크입니다.
하하하. 그만큼 이게 인프라라고 하잖아요. 그 선수층이 두텁게 되면 아무래도 전략 전술이 용이할 수밖에 없고.
네.
자, 다시 한번 찍어 쳐줬습니다. 오른쪽 음성의 공격. 자, 왼발로 앞으로 중앙에서 10번 슛! 박병관 선수. 자, 몰고 갑니다. 몰고 갑니다. 앞을 봤고요. 자, 음성 선수들이 앞서갔는데도 몸싸움에서는 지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파울, 지금 이제 박병관 선수를 뒤에서 밀었는데 파울로 이제 다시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됐고요.
24번과 12번.
네.
두 선수가 굉장한 신경전인데요.
저렇게 신경전을 펼치면은 안 좋을 텐데 지금은 신경전을 펼치면 제가 보기에는 음성군이 네, 조금 이득이겠죠.
누가 이득일까요? 음성이 조금. 자, 진천의 공격 33번 선수입니다. 민경민 중앙으로. 자, 민경민하고 박병관 선수가 아무래도 진천군에서 주축입니다. 하기찬 선수가 들어갔고요. 21번 선수 중앙에서 오른쪽을 보는데요. 자, 개인 돌파. 이번에 좀 잘 안 맞았네요. <laughs> 하지만 집중력 좋아요. 자, 20번 선수. 자, 지금 수비 라인에서는 빨리 치워야 돼요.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기 전체적인 경기 진행으로 따진다. 다시 한번 21번! 마음의 태클이었는데, 이번에는 휘슬을 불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진천 앞쪽으로 밀어넣고요. 박병관! 박병관! 1대1! 박병관! 자, 뒤에 도와주는 선수가, 직접!
네, 골.
골이죠?
네, 골입니다. 골.
아니, 박병관 선수가 지금 골을 넣고도 별로 표정이 안 좋아요.
네, 지금 네네 여유 있게 잡아서 네.
자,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패스 좋았고요. 자, 여기서 한번 페이크를 썼고 뒤에 25번 선수를 봤는데
네, 교체 선수들 포지션이 보면은 수비를 전담으로 보시는 분들인지 아니면 그게 확실하게 구분이 안 돼요.
지금 확실하게 안 됩니까? 자, 길게 앞으로! 자, 하지만 길게 쳐냅니다. 그렇죠. 수비에서는 저렇게 길게 쳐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번 갖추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시간을 좀 버는 거죠.
그렇죠. 지금 진천은 공격
자, 음성!
자, 지금도 김민호 선수가 참 좋은 위치에 서 있는 것도 맞는데 진천의 수비 라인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22번 골이죠. 항상 수비가 불리해요.
박병관 이번에 왼쪽에서 중앙으로, 하지만 터치아웃 되면서 코너킥.
지금 시간적인 거로 봐서 음성군에서는 일단 코너킥 보고 할까요?
자, 코너킥 중앙. 자, 골키퍼.
뭐 여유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골키퍼 오늘은 뭐 큰 부담 없이 아마 했을 것 같아요.
자, 길게 넣고요. 자, 침투 잘했습니다. 음성군 골키퍼 제쳤고요. 왼발 슛! 아, 이거는 완전히 실기골이네요. 자, 지금 21번 선수인데요.
지금 네, 22번 선수요.
후반에 교체 투입된 선수인데 김민호 선수 선출 아니에요.
선출은 아닌데 오늘 지금 두 골 넣지 않았었나요?
자, 이렇게 해서 제24회 충청도 협회장기 생활체육축구대회는 음성군이 우승을 차지합니다.